还没找着啊？那咱们补票吧。
북적이는 기차 안에 기차표를 잃어버린 한 소녀, 한 소년이 기차표를 대신 건네줍니다.
地上这票是你的吧？
눈물 없이 볼 수 없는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무채색으로 가득한 비행기 안에 십 년 만에 만나게 된 두 사람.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고향으로 내려가는 길, 폭설로 인해 기차가 멈춰섭니다. 젠칭에게 내리자고 신호를 주는 샤오샤오.
가자. 기? 기기?
哎，这别走啊！
눈길을 걸어가는 젠칭은 들고 있던 목도리를 건네주죠.
咱们也算是走过大风雪的生死之交，拿着。
你挺文艺啊。
拿着。
我们回去了，你送的，你送。
好。
再见。
走了。
빙글빙글 돌아가는 귀여운 샤오샤오.
终于快到了。
이번에도 폭설로 인해 비행기가 이륙하지 못하게 되자 숙소를 예약할 수 없던 샤오샤오를 데리고 젠칭의 숙소로 들어갔습니다.
哎，老师，你还不结婚，赶紧生个孩子。
고향으로 내려온 샤오샤오는 먼저 하늘로 간 아빠를 그리워하는 마음에 춘절 때마다 내려왔습니다. 아직까지 여자친구도 없고 게임 개발만 하는 젠칭을 걱정하는 아빠.
毕了业就给我滚回来！做游戏有什么出息？
밖을 보자 샤오샤오가 같은 동네에 살고 있다는 걸 알게 되죠.
啊？
年夜饭哪有吃了的？咱来吃点。
你和建清在一起多久了？
她不是我女朋友。
啊？
갈 곳 없는 마을 사람들끼리 모여 가족처럼 춘절을 지내고 젠칭도 반갑게 맞이해 주었습니다.
叔叔阿姨们来喝酒。
哎呀，那好，好, 好, 年年来啊！
我就说你这鞋不好走吧。哎，我扶你。
베이징에 가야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두 사람은 무슨 일이 있든 베이징에서 성공하기를 다짐하죠.
新的一年，我要找一个好工作。
我今年的第一个愿望就是要嫁个北京人。
꿈을 향해 베이징에서 열심히 살아가고 있던 어느 날, 샤오샤오는 미래가 보장되어 있는 베이징 남자친구를 만났습니다.
这个是我男朋友，他叫孙一龙，法学博士。
샤오샤오는 분위기도 내볼 겸 술이나 한잔하려고 하는데
我我妈说了，女孩不能喝喝酒，喝酒对身体不好的。我我我可以，我可以的，我可以的。
샤오샤오 대신 먹어주다 꽐라가 돼버린 순이롱.
온라인에서 만났다는 두 사람. 젠칭은 서로에 대해 잘 알고 있지 못하는 샤오샤오를 걱정하죠.
怎么个好法啊？能为你上九天揽月，下五洋捉鳖啊？
上啥？下下去捉谁？捉谁？
때묻지 않는 순수함 그 자체인 샤오샤오.
我们搞电脑的，插座没电，我们怎么做生意啊？
젠칭과 함께 일하고 있는 샤오샤오는 무슨 일이 있으면 밝은 미소로 웃으며 넘어가는 재치가 있었죠.
这鞋还真漂亮。
哎，
친구가 먼저 성공의 길로 떠나자 배웅 파티를 하고 있는데
别着急，我马上过去。
남자친구와 헤어지고 갈 곳이 없어진 샤오샤오는 젠칭의 집에서 함께 살게 됐습니다.
我真是仁至义尽了。
그때 옆집에서 섹시한 누나가 들이들어왔는데
大少，借你个啤酒喝。
哦。
这你女朋友啊？对，我是。你好。
옆집 신음소리 때문에 잠에 들지 못하는 샤오샤오를 보자 좋아하는 음악을 틀어줬습니다. 화장실에 다녀온 젠칭은 자연스럽게 샤오샤오 옆에 누웠는데 깨지 않게 조심스럽게 내려가고 방망이를 확인하죠. 다음날 노점상에서 물건을 팔고 있는 두 사람. 샤오샤오가 새로운 남자를 만났다는 이야기를 듣게 됐습니다.
他是国企上班的，很快就要升处长了，嗯，权力可大着呢，对我特别好。
是吗？
한 손님이 샤오샤오에게 이상한 소리를 지껄이는데
你长得好像有点像那个什么英来着？
说什么呢？啊！你在说什么？
城管来了！城管来了！城管来了！
你眼睛擦亮点啊！现在的老男人骗子可多了，你小心让人给骗了。
샤오샤오가 만나는 새로운 남자를 질투하는 젠칭.
想跟我好的女生都排到张家口了。
你说你电脑硬盘里的女的吧？没有啊。
그날 밤 잠에 들지 않는 샤오샤오.
你是不是看上我了？有一点吧，一点没有吗？
可没有啊。
你是不是看上我了？
没有。
옆집에서 신음소리가 들리자 샤오샤오가 더 격렬하게 해주는데 아...
你要不出声，人以为你休克了，人以为你虚了呢。
이 두 사람의 소리를 흐뭇하게 듣고 있는 한 남자가 있는데
受不了了，受不了了！
<laughs> 노점상에서 물건을 팔고 있던 두 사람은 새해를 축하하자며 넓은 전광판이 있는 곳으로 가자 샤오샤오의 남자친구가 유부남이었다는 걸 알게 되죠.
原来他有老婆。
친구들이 모두 성공해서 베이징으로 올라가자 단둘이서 춘절을 보내게 되는 젠칭과 샤오샤오. 베이징에서 성공을 위해 서로 의지하고 있는 두 사람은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게 됩니다.
本来想着以后追逐风的自由，可惜当伤疤结在心头，只能笑一笑问候有快乐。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갔지만 샤오샤오는 집으로 돌아오지도 않고 연락마저 잘 되지 않았죠.
你什么意思啊？你不打一声招呼你就走啊？我给你打了一天电话你都不接，你当
那还能当朋友吗？
조금의 시간이 지나 젠칭에게 찾아가 봤지만 불법 노점상 때문에 교도소에 들어갔다는 이야기를 듣게 됐습니다.
拘留期间不受理探访，回去吧。
젠칭 없이 춘절에 고향으로 내려간 샤오샤오는 성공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젠칭이 바쁘다며 대신 안부를 전해주었죠.
那平时避孕了吗？
분위기 어쩔 거야?
呃，游戏算正经行吗？
젠칭을 위해 맛있는 음식들을 싸줬지만 차마 교도소에 들어갔다고 말할 수 없던 샤오샤오. 젠칭과 함께 걸어가는 샤오샤오는 이번에도 남자친구가 생겼다고 하는데,
然后就是工作有点不稳定，长得还行。那个有老婆的骗子跑我店里跟我骂一顿，说你把人狠狠揍了一顿，是吗？
샤오샤오를 위해 유부남을 혼내줬다고 하자 들이박아버리는 샤오샤오. 너 이제 내 거야!
你愿不愿意为我上九天？像我这么优秀的，你知道的，过了这个村就没有这个店了啊。
그날 이후 알콩달콩한 사랑을 하며 행복한 날들을 보내고 있는 두 사람. 샤오샤오와 함께 베이징에서 살기 위해 열심히 게임을 개발하는 젠칭.
那个男的永远也找不着这个女的了，怎么办？
伊人再也找不到凯莉的话，那这个世界就再也不会有色彩了。
버스를 기다리고 있는 두 사람.
아,
어, 귀여워라. 샤오샤오는 젠칭을 위해 부동산 중개 일을 하기로 결심하죠.
北京，你听到了吗？我们很快就要发了。
성공으로 향해 걸어가는 길은 매우 험하고 힘들지만 서로 의지하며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한 두 사람.
难受，你快点回来，快点回来。
소파를 들고 가자며 애교를 부리는 샤오샤오.
你不觉得咱们俩之间还缺一个沙发吗？
춘절에 고향으로 내려간 젠칭은 성공해서 잘 살고 있다고 허세 부려봤지만 이미 알고 있던 친구들.
你说等到你有一天真的挣到了大钱，你再好好请同学们吃顿饭，好不好？
没钱就没钱吧，何必打肿脸充胖子？你累不累啊？
친구들 모두 베이징에서 성공했지만 아직까지 출세하지 못한 자신이 답답했던 젠칭.
走。
没事儿啊，真的没事儿。
성공에 집착하고 있는 젠칭의 부담을 줄여주려고 했지만 결국 싸우게 되는 두 사람.
你得知道你自己想要什么，不是因为我想要什么，你他妈才想要什么。
싸우고 난 이후 하는 일도 잘 풀리지 않고
是你丫臭土鳖！你他妈有点钱就装逼是吧？
샤오샤오와 함께 있지만 행복해 보이지 않는 젠칭.
看什么呀，哥们儿？喝多了吧？不理他，不理他，
결국 다른 사람과 싸우고 있는 젠칭을 보자 화가 난 샤오샤오.
打！打呀！
부동산 중개 일을 하고 있는 샤오샤오를 놔두고 다른 여자와 이야기를 하고 있던 젠칭.
你问一个八竿子打不着的人，你什么意思？
喂。
哎，跟你讲啊，我有亲戚要来住。
집에서 쫓겨나게 된 젠칭은 소파 위에서 함께했던 추억들을 버리고 반지하로 이사를 가게 됐습니다. 부끄러운 마음에 춘절에 내려가지도 않고 늘 함께하고 웃고 떠들었지만 이젠 그 모습을 찾아볼 수도 없었죠. 아무 말 없이 게임만 하고 있는 젠칭.
分手以后，我们就不要再见面了。
영원히 함께할 거라고 생각했던 샤오샤오는 그렇게 떠났습니다.
뒤늦게 붙잡으러 달려가 봤지만 지하철 문이 닫힐 때까지 바라만 보고 있던 젠칭.
我以前为什么死都要活在北京？我觉得，如果生活在咱们的姚家镇，我一眼就看见我的未来了。
젠칭을 진심으로 사랑했지만 성공을 향해 달려가는 나머지 샤오샤오를 제대로 봐주지 못했던 젠칭.
I miss you。
我也想你。
我是说，我错过你了。
되돌아가기엔 너무 늦어버린 두 사람.
你爱过我吗？
你爱过我吗？
我一直都爱你。
그날 이후 게임 제작을 위해 밤낮으로 열심히 개발하던 젠칭은 마침내 게임을 완성시켰습니다.
伊恩再也找不到凯莉的话，那这个世界就再也不会有色彩了。
생계를 위해 돈을 벌러 다니면서 자신의 게임을 하고 있는 사람들을 보게 되었죠. 부자로 만들어주겠다고 약속했지만 이제는 옆에 없는 샤오샤오. 시간이 지나 젠칭이 성공한 모습을 티비로 보게 됐습니다.
凯莉得好好跟着伊恩。
那伊恩得抓紧凯莉。
只要伊恩和凯莉在一起，他们就能勇闯星球，什么都不怕。
집을 알아보러 다니는 중 부동산 중개업자가 마치 샤오샤오처럼 보이는 젠칭.
到时候您在北京住着，就像在美国住着一样。您和您的夫人和孩子在这里共享天伦之乐。
젠칭의 부탁에 춘절에 함께 내려간 샤오샤오. 리모컨 사용법을 가르쳐주지만 아빠의 건강도 점점 나빠지기 시작했죠.
然后再按一下。
不学了吧？就我这眼睛啊，应该没什么大不了的吧？都是是老年人退化吧，没事儿，别担心啊。
젠칭은 아빠에게 함께 베이징에서 살자고 권유했지만 집을 떠나지 않으려고 하는 아빠.
那怎么着？我就我就一年回来一次呗。
你爱回来不回来，我不去。
你太过分了！你怎么回事啊？
你怎么回事啊？连你也不懂是吧？
젠칭은 돈이 있어야 행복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베이징 정착을 원했던 샤오샤오가 돈이 많아진 자신을 좋아해줄 거라고 생각했지만 사랑의 감정은 돈으로 해결할 수 없었죠.
那你怎么现在就能认为我愿意跟你过你想要的那种好日子啊？
我真的已经努力变成了你想要的样子了。
可是我现在已经不是我以前那个样子了。
시간이 지나 젠칭이 새로운 여자와 함께 아빠에게 갔지만 샤오샤오를 잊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小小回来了。
서로 미친 듯이 사랑했지만 각자의 길을 걸어가게 되는 두 사람은 마지막 작별 인사를 나누게 됩니다.
上九天揽月，下五洋捉鳖。
你会找到那个人的。
샤오샤오를 떠나보낸 후 세상이 무채색과 같았던 젠칭.
是你的遗憾与我有关。
젠칭은 아빠가 샤오샤오에게 적어두었던 편지를 보게 되고 이 편지를 샤오샤오에게 전달해 주었습니다.
小小，又快过年了。
언제나 두 사람을 응원해 주었던 젠칭의 아빠는 젠칭이 다른 사람을 만나게 되었지만 샤오샤오를 항상 가족으로 생각했습니다.
好好吃饭，累了就回来。
십 년 후 다시 만난 두 사람. 재회하기엔 이미 멀어져 왔다는 걸 알고 있는 젠칭과 샤오샤오. 정말 많이 사랑했지만 서툴렀던 첫사랑을 후회하기보단 아름다운 추억으로 과거로 남겨둔 채 각자의 길을 걸어가기로 합니다. 버거운 현실에 가장 소중한 사람을 잃었지만 마음속 그리움과 미련을 안고 살아가고 있는 두 사람의 모습이 굉장히 현실적이었습니다. 먼 훗날 마음이 지쳐있는 누군가에게 선물해주고 싶은 넷플릭스 영화 먼 훗날 우리였습니다. 지금까지 영리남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你懂得就够了。我最大的遗憾。